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도 모란장 꽃안의 행복집에 나왔고요. 오늘은 또 주말이라 많은 분들이 새벽같이 또 오셨어요. 자, 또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지금 처음에 보이는 아이들은 바이솔이죠. 바이솔, 얘는 와송이에요. 와송. 그리고 옆에는 거미줄 바이솔. 이렇게 아직 진열하고 있는 중이라서요. 이제 천천히 이렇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미줄 바이솔입니다. 얘는 언제 봐도 밥이 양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 바이솔들이 많이 인기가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바이솔들을 많이 심어놓고 작품을 만들어 놓는데 아주 예뻐요. 이 아이는 보랏빛을 띄우고 있는 로마입니다. 로마. 짱짱해 보이죠? 여기 로마라는 아이고요. 로마 한 포트 1,000원씩이에요. 포트 1,000원씩인데 아이들도 얼굴도 크고 이 아이들은 괜찮네요. 그리고 여기에 레이디스 핑거, 레이디스 핑거 이렇게 레이디스 핑거 이런 아이들 있고요. 한 포트 1,000원씩이랍니다. 네. 그리고 여기 백모단. 백모단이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이 아이는 되게 보이기가 귀한 아이인데 백모단이 처음 나왔어요. 그리고 뒤에 백봉. 백봉 1,000원씩 합니다. 백봉. 그 다음에 굉장히 예쁜 얘가 유엔의 진주예요. 유엔의 진주. 이렇게 보랏빛으로 색감 자체가 아주 이쁘죠? 유엔의 진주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얘는 경화금이에요. 언제 봐도 이 색감은 참 싱그러워요. 경화금. 이렇게 한 포트 1,000원씩 하고요. 경화금. 네. 그 다음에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원론가? 파랑색이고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온 것 같은데요. 요게 이름표를 아직 얘는 못 달았답니다. 그리고 얘는 양진이에요. 양진, 이렇게 양진. 양진도 합식해 놓으면 되게 예뻐요. 양진.
3두짜리도 있고요. 2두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핑크 샴페인이에요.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네. 짱짱해 보이죠? 그 다음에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이 오래간만에 나왔네요. 근데 아이고 얼굴도 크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짱짱합니다. 아주 다져져 가지고 얘는 3두짜리예요. 3두, 4두 이렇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뻐요. 황홀한 연꽃. 이거는 잘 안 나오는데 또 오늘 이렇게 또 나왔네요. 이런 아이들 그렇고요. 여기 메비나 볼까요? 따글따글해요. 아주 굳혀져 가지고 따글따글하답니다. 이런 메비나 이런 한 포트 1,000원씩 하고요. 카스테리아, 카스테리아. 이렇게 얘는 올리비아죠? 올리비아, 꽃핀 올리비아. 뒤에 12지건, 12지건 그렇습니다. 얘는 미나예요. 미나, 미나. 호주 문가디니스래요. 호주 문가디니스. 이 아이들도 아주 따글거리게 생겼어요. 문가디니스. 라인도 빨갛게 이렇게 끝이 라인이 물이 들었네요. 네. 얘는 호주 문가디니스입니다. 그리고 비올라시, 비올라시 한 포트 1,000원씩 하고요. 여기는 정야입니다. 정야. 정야. 아유, 얘는 작아도 아주 귀엽네요. 퍼지지도 않고 아가야를 따글따글 달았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홍페페 로미아. 얘가 홍페페 로미아네요. 홍페페 로미아. 오늘은 주말이라 그런지 손님들도 많이 일찍 나오시고요. 물건들도 이쁜 아이들이 되게 많이 나왔네요. 여기 오팔리나. 오팔리나. 자, 핑크루비예요. 핑크루비. 이 아이는 빨갛게 달궈 놓으면 빨갛게 물드는 게 아주 너무 이쁘죠? 제 거는 아주 오래된 아이가 있는데요. 사탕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핑크루비 아마빌레. 아, 아마빌레. 이 아이는 언제 봐도 예뻐요. 아마빌레. 이렇게. 이거는 잘 나오지를 않는데 먼저 장에도 나오더니 요번에도 좀 나왔네요. 여기서 또 아가야가 또 올라오고 있고요. 이런 거 갖다가 합식해 놓으면 되게 예쁠 거예요. 어머, 러우 나왔어요. 오래간만에. 러우. 러우랍니다. 이렇게. 라미라떼래요. 라미라떼. 라미라떼. 그 다음에 여기 홍기린입니다. 홍기린. 홍기린. 그 다음에 요거는 방울복랑이에요. 방울복랑 한 포트 1,000원씩. 방울복랑 이렇게 작아도 아주 다부지게 생겼어요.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방울복랑 요것도 한 포트 1,000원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와송, 이렇게 와송 1,000원이랍니다. 1,000원. 여기 라일락, 라일락 보이네요. 라일락. 여기 유엔의 진주랑 약간 비교되시나요? 얘는 유엔의 진주고요. 얘는 라일락입니다. 색감이 얘가 더 보랏빛으로 더 진하네요. 유엔의 진주가. 이거는 라일락입니다. 얘는 핑크빛이 가운데에 많이 좀 돌아요. 이렇게 차이가 있죠. 얘는 부영입니다. 부영 한 포트 1,000원씩 하고요. 부영 이렇게. 그 다음에 황금염자랍니다. 황금염자 이런 아이들 있고요. 이렇게 바이솔들. 이쪽에는 이제 가격이 좀 있는 아이들. 얘는 로리타 한 포트 3,000원씩입니다. 로리타. 제가 요거 데려다 키워가지고 크게 키웠거든요. 크게 키워서 선물했어요. 근데 예뻐요. 얘도 은근히. 그다음에 얘는 뭘까요? 근데 얘는 뭔지 어쩌면 이렇게 초록색인데 연초록인데 이렇게 라인이 참 곱고 예쁠까요? 색감이 너무 이쁘죠? 초록이라도 이렇게 이쁘답니다. 근데 이름은 없어요. 여기 웨스트 레인보우. 이쪽에는 한 포트 3,000원씩 해요. 웨스트 레인보우. 그리고 뒤에 파스텔입니다. 파스텔. 얘도 한 포트 3,000원씩이에요. 파스텔도. 여기 엠파스라는 게 새로운 것 같아요. 엠파스. 이렇게 엠파스. 그 다음에 얘가 멀로 같아요. 이름표는 안 붙어 있습니다. 멀로인지 파랑새인지. 예. 아가씨 창이랍니다. 3,000원씩. 그 다음에 얘도 아직 이름표는 없답니다. 여기 애견문스톤. 네, 여기 방울복랑 계절금. 방울복랑 계절금. 여기 파이어필라 보이네요. 파이어필라, 소울랜드 보이고요. 소울랜드 원종 방울복랑 금입니다. 라탐. 여기는 유토피아래요. 유토피아. 유토피아 이렇게 생겼답니다. 얘는 뭔지 모르겠네요. 색감이 얘도 되게 예쁜데.
3,000원. 3,000원.
여기는 마리아 종류고요.
여기는 이렇게 3,000원이에요.
여기 블랙킹이에요. 블랙킹, 블랙킹, 여기 사포테, 그다음에 요거는 밥그림이죠. 밥그림.
화이트 그린이도 보이고요. 얘는 뭔지 철화 같은데 따글따글합니다. 파스텔 큰 아이예요. 오, 얘 쌍두짜리 탐스럽네요. 파스텔. 예, 주말이라 원종 방울복랑 금, 방울복랑 금 이렇게 있고요. 여기 방울복랑 금 이건 얼마씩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큰 아이들이 와 있는데 아직 포장을 뜯지를 못하셨어요. 네. 러블리베어 큰 아이도 와 있네요. 눈대리 대품 보이고요. 여기도 보이고, 이런 선인장들, 사랑무, 사랑, 꽃기린이죠. 꽃기린. 어머, 얘는 뭔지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특이하게 생겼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이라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일찍 나오셔야 아마 데려가실 것 같아요. 행복한 시간들 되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